혹시 반려동물의 호흡이 가빠지거나 숨쉬기 힘들어하고 청색증을 보이거나 기침이 많아지거나 심해지고 숨쉴 때 주전자가 끓는 듯한 쇳소리가 난다면 신속하게 수의사의 진료 및 진단이 필요합니다. 반려견의 호흡곤란은 의학적 긴급상황을 뜻하며 생명을 위협하는 호흡부전 상태로 진행될 수도 있는데요. 이때 정확한 진단과 신속한 산소처치가 가능한 설비를 갖춘 동물병원 선택이 중요합니다. 산소처치는 급성 저산소증, 중증 외상, 심폐소생술 후 관리, 심혈관계 질환, 일산화탄소 중독, 만성호흡기 질환, 심장질환, 수술 후 회복 환자, 호흡부전, 폐질환 등에 적용이 가능한데요. 저유량 산소처치는 산소 농도를 24에서 40%로 상대적으로 낮은 농도에, 고유량 산소처치는 산소 농도를 60에서 100%로 높은 농도로 제공하고, 인공호흡기는 환자의 자발적 호흡이 불가능하거나 비효율적인 경우 기계적 도움으로 산소를 공급합니다.